봄이 되면 섬진강 자전거길에는 꽃이 만발합니다. 삼월 중순이면 매화가 핍니다. 산수유도 핍니다. 그 다음에 벚꽃이 강변을 뒤덮습니다. 광양시는 매화로 유명합니다. 매화가 많은 곳은 구례와 하동을 잇는 남도대교 아래에서부터 광양시 다압면 매화마을 구간입니다. 도로에 벚꽃이 많이 피어서 벚꽃 터널이 되는 곳은 구례 논곡마을에서 하동 구간입니다. 이 길은 지난 이천육 년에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뽑힌 곳입니다. 이 벚꽃 터널 구간에서는 섬진강 자전거길은 차도의 가장자리를 따라갑니다. 섬진강 자전거길 중에서 곡성 가정역에서 남도대교까지의 구간을 소개합니다. 가정역은 전라선의 폐역인데 이곳에서 증기기관차와 섬진강 레일바이크를 운영합니다. 역 앞에 섬진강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이곳에 곡성군 청소년 야영장도 있습니다. 벚꽃길은 곡성과 구례 경계에 있는 구례 논곡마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하동까지 섬진강 백리 벚꽃길이 이어집니다. 벚꽃이 활짝 피면 논곡마을에서부터 벚꽃 터널이 시작됩니다. 이곳은 전라선 압록역 앞입니다. 벚꽃 터널 속을 자전거 동호인들이 싱싱 달려갑니다. 압록역 앞 압록유원지는 섬진강과 보성강이 만나는 곳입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은 압록역에서 구례구역 사이에서는 한가로운 농촌 지역을 지나갑니다. 섬진강을 따라가다 구례교를 건너면 전라선의 구례구역이 있습니다. 구례구는 구례 입구라는 뜻입니다. 구례구역을 지나면 동해마을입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벚꽃길이 시작됩니다.
동해마을에서 조금 내려가면 사성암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인증센터 앞에 우뚝 솟은 산이 오산인데 이곳 정상에 사성암이 있습니다. 사성암이라는 이름은 의상대사, 원효대사를 비롯한 네 명의 고승이 수도했다 해서 붙여진 것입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은 구례읍을 지나갑니다. 섬진강 구례 구간에는 천연기념물 수달 서식지가 있습니다. 강가에 수달 서식지 탐방 안내소가 있습니다. 수달 서식지 탐방 안내소에서 섬진강 자전거길을 따라 더 내려가면 강가에 섬진강 어유 생태관이 있고 그 앞에 장구 모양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은 구례읍을 지나 섬진강 서쪽 팔백육십일 번 지방도로를 따라갑니다. 이 구간에서도 최고의 벚꽃 터널이 펼쳐집니다. 꽃이 온통 하늘을 덮습니다. 섬진강의 맑은 물과 벚꽃이 어우러져 강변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강 건너편에는 구례에서 하동으로 내려가는 십구 번 국도가 있는데 이쪽도 벚꽃 터널이 있습니다. 구례 벚꽃 터널 구간을 지나면 남도대교가 나옵니다.
남도대교 서쪽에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섬진강 자전거길은 남도대교를 건너지 않고 광양시 매화마을 쪽으로 내려갑니다. 남도대교를 건너면 전라도와 경상도의 경계에 자리 잡은 화개장터가 있습니다. 화개장터에서 하동 쪽으로 내려가면 토지의 무대인 하동군 평사리가 나옵니다. 화개천을 따라 화개장터에서 쌍계사까지 육 킬로미터 구간이 십리 벚꽃길입니다. 오십 년에서 백 년 된 벚나무 천이백여 그루가 길 양쪽에 하얀 벚꽃길을 만듭니다. 사랑하는 남녀가 함께 이 길을 걸으면 부부로 맺어져 백년해로 한다고 해서 이 길을 혼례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섬진강의 매화와 벚꽃이 필 때면 꽃을 보기 위해 이곳을 찾는 자전거 동호인들이 줄을 잇습니다. 버스와 기차를 이용해 이 지역으로 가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고속버스나 시외버스로 오갈 때는 곡성버스터미널, 구례공영버스터미널, 화개공영버스터미널을 이용하면 됩니다. 서울 남부터미널에서는 구례와 화개를 거쳐 하동으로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이 구간을 오갈 때는 전라선 열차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곡성에는 곡성역이 있고 구례 입구에 구례구역이 있습니다. 자전거를 갖고 열차를 타려면 무궁화호 자전거석 운용 열차에 자전거석을 구매하면 됩니다. 또는 자전거를 분해해서 가방에 넣으면 자전거를 갖고 열차를 탈 수 있습니다.